안녕하십니까, 안대리입니다.
네, 저는 옆팀의 신준대리입니다.
안녕하세요, 김대리입니다.
아, 난 이름 말하지 말걸.
다시 지금 신대리예요. 그럼 내가 내가 짧으실게.
신, 네.
능소니 일러스트 공모전 저희가 진행했는데요. 총 칠십다섯 건 작품이 접수해 주셨습니다.
음,
정말 감사합니다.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요.
감사합니다.
열세 건의 작품을 선정했습니다. 하나씩 보시면서 어떤 작품이 됐는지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장려상 최땡점님의 자연 속 예술가.
예쁘네요.
<laughs>
지금 또 핑크뮬리철 아닙니까?
네.
외래종 아니에요?
이땡은님의 능소니가 그리는 경남문화예술진흥원입니다.
오,
어, 여기 이제 보시면 영화 뭐,
어,
그림.
뭐 이제 전 김땡정님의 함께 나가, 나아가요. 네.
음, 로고를 활용했네요, 잘.
자세히 보시면 뛰어가고 똥이 <laughs> 김땡창님의 숲속에 잠자는 능소니.
이건 뭐 사자자리인가요?
그러니까 별자리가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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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어. 아세요? 카시오페아?
네, 동방신기 좋아했었거든요.
이제 김땡해님의 문화예술 능소니. 다양한 그 이제 예술 분야, 콘텐츠 분야별로 능소니 있어요.
이분은 뭐 하고 있는 걸까요?
이분은 바쁘시겠죠? 네, 바쁘시니까
바쁘신지는
창문을 몰래 넘어가시려고.
김땡지님의 능소니의 여행.
제주도로 갔나 봐요.
제가 알기로는 아니요, 이거 스페인인 것 같아요.
제주도인 것 같은데 아닌가요? 아,
아, 스페인이요.
<laughs>
올라.
어,
요소 선우.
가봤어요?
아니.
우수상입니다.
아, 이제 웃어.
우수상, 우상입니다. 이땡린님의 스테이 스트롱.
음,
그러니까 김땡민님의 다 잘 될 거야. 이 작품들을 전부 달력에 실을 건데 저희가 이걸 십이월에 싣기로 했죠.
네.
일몰인가요? 일출인가요?
지금 이거는 이거는
아, 일몰이죠.
일몰이니까.
저는 안 대리님입니다.
아, <laughs> 네, 저요. 김땡진님의 능소니 쓰리디 일러스트레이션. 능소니를 쓰리디로 표현해 주셨어요.
오, 들고 있는 게 약간 그건 줄 알았어요.
팔레트, 팔레트.
초코볼.
마지막 우수상입니다. 김땡민님의 잠 못 이루는 밤.
이거 되게 따뜻한 느낌이네요.
음, 그러니까요.
되게 뭐 크리스마스 같.
십일월에 실을 거예요. 왜냐면 아까 그 개가 십이월에 어울릴 것 같아가지고.
십일월엔 뭐가 있죠?
그러니까
농업이 되나요? <laughs>
최우수상입니다. 최우수상 장땡희님의 행복한 나들이.
이야,
이거는 정말 정말 거의 다 있잖아요.
예.
또 그림을 잘 안 그려서 모르겠지만 좀 엄청 디테일하게 그리신 것 같아요.
능선이보다 고추 더 예쁜 것 같아요.
<laughs> 박땡연님의 숲속의 능소니. 숲속의 능소니. 진짜 숲속에 있는 거를 이제 가지고 가 그린 듯한. 여기 능소니가 몇, 몇 명인지 모르겠어요. 여기. <laughs> 대상, 대망의 대상입니다.
할까요?
장땡민님의 와글와글 능소니.
야, 윌리를 찾아서.
야, 일단은 어,
원리, 원리, 원리.
월리야? 월리인가? 월리야? 정말 그렇죠.
아, 양으로 승부해 보셨네요.
양으로. 많은 능소니의 이제 결정판.
코로나 때문에 요새 이 정도의 사람들이 많이 못 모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맞아요.
빨리 이런 날이 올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정말 축하드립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대상. 축하드립니다. 네, 저희는 이제 이 작품으로 이제 이천이십일 년이나 앞으로 이제 나올 홍보물들의 이 능소니 작품들을 좀 활용할 계획입니다. 앞으로 많이 좀 지켜봐 주시고요. 능소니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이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